내가 아까 목련을 이렇게 밝게 드려야 되는데 너무 아까워졌다 이거지. 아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좀 전에 보니까 신랑이 전철역에 꽃을 들고 가더라고. 예, 수요일 날은, 예, 수요일 날은 아, 신랑이 꽃 들고 인사동 오는 날, 예, 이렇게 올렸어요.
아는 분? 어.
저기 있는데? <laughs> 선생님, 예,
여기 우신아. 안녕하세요. 같이 그림
우리, 우리 작, 우리, 우리 작가님, 저기 작품은 어디 있어요? 저쪽에? 아, 어디 보자. 그동안 얼마나 <laughs> 열심히, 열심히 하셨나.
왜 그래요?
<laughs> 왜 그래요?
아니, 왜?
어디 보자. 지금 작품을 한 점씩 내나요?
한 점도 내고 두 점도 내고.
한 점도 내고 두 점도 내고.
네.
조미영 작가님.
아, 왜 그러세요?
뭡니까, 이건?
등심, 등심,
네? 등심 붓꽃.
등잔과 심지 같다고 해서 등심 붓꽃이에요.
아, 등잔에 심지 같다고 그래서.
어, 등잔하고 등잔에 있는 심지와 같은 형상이라고 그래서 등심 붓꽃이고 분꽃하고는 약간 과가 종이 틀려요.
아.
과가.
그러면 처음에 폈을 때는 붓꽃처럼 이렇게 몽우리가 붓 모양인가요?
그렇지는 않아요.
아, 그렇지 않고.
그러니까는 붓꽃하고 약간 달라요.
아, 전혀.
그러니까 속이 달라요.
음.
등심 붓꽃하고 속이 속하고 어, 어.
음, 아, 속이 다르다. 음. 식물의 속이 다르다고. 아, 그렇구나. 야, 지금 조미영 작가님은 작품한 지 얼마나 됐죠?
십 년 넘었죠?
십 년?
한 십사, 오 년 됐나? 삼, 삼 년?
야, 보통은 그런 사람 보고 중견 작가라고 그래요. <laughs> 이 전시는 어떤 전시회입니까?
웬 중견. 보타니컬 아트라고 그래서 식물, 한국 식물화가협회에서 개최하는 공모전이에요.
아, 식물화가협회.
네.
식물화가협회. 그러면 보태니컬도 있고 또 다른 분야도 있고 여러 분야가 있나요?
아니요, 보타니컬만.
보타니컬만?
어, 그 재료는 수채화 색연필로만.
어, 그렇구나. 색연필로만?
네, 수채화 색연필이라고 저희 쓰는 색연필이 있는데 그걸로만 그림을 그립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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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나는 내가 오면서 생각을 했는데 오늘 분명히 가면 전부 꽃 그림만 그렸을 거다. 꽃 그림만. 그 꽃을 보고 꽃을 그대로 세밀하게 그리는 게 보테니컬한가요?
그 botanical 자체가 꽃만 포함되는 게 아니라 식물을 전체를 갖다 아우르는 게 다 botanical이거든요.
뿌리까지. 아, 아, 이 뿌리, 이 뿌리까지.
그 중에서 어, 그래서 그 중에서 그 꽃하고 줄기하고 다 있는 거.
그 저긴 없는데?
네? 줄기가 있잖아요.
뿌리가 없는데?
아, 뿌리는 없어요. 뿌리까지는 안 돼요. 어, 어.
어쨌든 식물의 전체를 잘 묘사를 하는, 그러, 그렇긴 하지만, 어, 우리는 창작을 하는 작가잖아요.
저도 여기는 뿌리는 없잖아요. 이것도 창작이에요.
그러니까 내 얘기는 식물을 그리는데 식물에 있는 모습 그대로를 그리기도 하지만 작가의 창작력도 좀 동원이 되어서 이런 공간들이나 이런 부분에 어떤 작가의 저기 상상력을 좀 동원을 해서 예, 색을 좀 집어넣은 작품이 있을까?
그렇죠. 어, 다 집어넣어야 되죠. 그럼요, 다 그렇죠.
있나요?
있는 그대로 사실적으로 모사를 하는 거는 사진이지 그림이 아니잖아요.
예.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는 그 있는 그림에 이제 자기가 찍은 사진에다가 자기의 생각과 구도를 다 재배치를 해서 다시 그리는 거지, 있는 그대로를 그리는 거는 사진이지 모사잖아요.
음, 그렇지. 그래, 그래. 음, 그러면은 조미, 조미영 작가님이 가장 좋아하는 분의 작품은 어디 있나요?
아직 안 봐서 모르겠는데요.
아직 안 봤다고요?
네.
이런 데 오면, <laughs> 이런 데 오면 남의 작품은 어떤가 하고, 거기, <laughs> 내 작품은.
아직 이제 와가지고서 못 봤는데요. 난 내 작품 못 봐. <laughs>
안녕하세요. 아이고, 그저 충무로에서 그거 꽃다발 하나를 아주 쑥스럽게 들고 오던데, 전철 타고. 가까운 데서 그냥 앞에서 사지 뭘 사무실 앞에서 진양가, 진양상가에서 사셨나? 전달식을 해야지.
축하해.
무슨 상 받았습니까?
아, 입선은 다 똑같이 서른 명이 입선이고, 그러니까는 뭐 파버카스텔 상하고 일, 이, 삼 등만, 저 중앙에 있는 게 일, 이, 삼 등이고, 그리고 나머지는 다 똑같이 입선입니다.
음, 음, 입선이요? 그럼 조미영 작가님은 아직도 입선이에요?
입선 처음 해요?
어떻게 맨날 입선이야?
아니요, 처음이에요.
아, 처음이에요? 아, 축하합니다.
감사해요.
네, 저쪽엔 대상 작가들도 있나요?
저 중앙에 있는, 중앙에 세 점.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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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점 대상. 아, 거기도 한번 가봐야 되겠다.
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